안녕하세요. 부자하려면 십 분 세금 이야기입니다. <laughs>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 행복주택, 예, 우리 대학생하고 청년계층 개념 잡아봤고요. 이거 세 개는 잡아봤고, 일단 신혼부부 계층, 이번 시간은 요놈, 예, 신혼부부 계층, 예, 여기는 그 예비 신혼부부도 들어가고요. 예, 한부모 가족도 여기서 같이, 예, 같은 조건으로 이게 청약이 가능합니다. 예, 요 내용에 대해서, 예, 좀 아주 쉽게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행복주택, 그, 여기 이제 보통 이렇게 나와요. 공고문에 신혼부부 및 뭐 이렇게 한부모 계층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예, 요즘은, 예, 신혼부부, 예, 계층, 한부모 계층 볼게요. 예, 여기는 우리 대학생, 보시면 알겠지만 청년, 얘네들은 어땠죠? 무주택자 조건이면 됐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들어갑니다. 이제. 예, 행복주택도 신혼부부부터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들어가요. 자, 자격은 누가 되느냐? 음, 일단 신혼부부죠. 혼인한 사람 중이, 혼인한 사람 중에서 일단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이제 이게 항상 들어가죠. 예외되고요. 또 예비 신혼부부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제 혼인을 이제 계획 중이고, 입주 전까지입니다. 뭐, 일, 뭐, 입주부터 일 년 이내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여기는 입주 전까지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입주 전까지. 그러니까 요거 공고 잘 보시고 이제 그런 거 날짜 잘 확인하셔야겠죠. 그리고 예, 한부모 가족 같은 경우는 만 육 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인 사람, 예, 태아 포함됩니다. 예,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만 육 세 이하 자녀는 일단 동일, 예, 공고일 당시 이제 신청할 때 주민등록등본에 등재된 경우에 하나입니다. 예, 이 조건을 만족하셔야 됩니다. 한부모 가족은. 그리고, 음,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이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죠. 이제는. 예. 이제 구성원은 이제 또 이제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그쵸? 예, 대학생하고 청년하고 틀려요. 이거는 무-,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이 만족해야 돼요. 모두 주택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는 어떻게 판단하느냐. 지금 이 얘기는 뭐냐면 부모님이 주택이 있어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뭐냐면은 내가 결혼해서 세대 구성할 그분들이 다 무주택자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 부모님이 주택이 있어서 내가 이제 결혼해서 남편하고 둘이만 할 거다. 그러면 두 분 다 주택이 없다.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요렇게 신청 가능합니다. 예비 신혼부부는. 예, 이제 무주택 세대 구성원 나왔죠? <laughs> 예, 요거 꼭 보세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일단 뒤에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신혼부부 계층 이제 소득 조건 볼게요. 한부모, 예비 신혼부부 다 포함됩니다. 이거 뭐는 예, 해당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백 퍼센트 이하일 것. 예, 자, 가구원수 볼게요. 가구원수별, 예, 가구원수별, 뭐 자녀 있으면 가구원수 들어가겠죠? 예, 월평균 소득 이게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가구원수별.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라고 얘기했죠. 만약에 내가 남편하고 두 분만 할 거다 그러면 두 분의 소득이 있으면 두 분 소득 다 합치는 거고요. 한 분만 있으면 한 분만 하면 되고, 그 구성원 중에서 만약에 부모님을 같이 모시고 살 거다. 근데 부모님이 또 소득이 있다. 합치라는 얘기입니다. 그 소득 합쳐질 나중에 구성될 세대 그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이제 칠 인 이상일 때는 일 인당 일단 육, 육십사만 구천 원. 요거는 이제 이건 빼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그 청년계층 했다 했던 거고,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육십사만 구천 원 정도 플러스 해라. 칠 인 이상 가구 같은 경우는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일단 여기 신혼부부 계층 이제 자산 청약통장 조건을 볼게요. 일단 자산은 해당 세대라고 돼 있어요. 해당 세대가 보유하고 있는 총자산 합산이 이억 팔천만 원 이하. 조금 틀리죠? 자산 기준이. 예, 조금씩 틀립니다. 청년계층 뭐 이렇게. 그리고 자동차 가액은 같습니다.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이하. 자, 예비 신혼부부도 자산 기준을 이제 넣어야 되는데, 예비 신혼부부 어떻게 넣느냐? 혼인으로 이제 구성될 세대 조건으로 넣으시는 거예요. 구성될 세대, 그때 그 자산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자동차가 있으면 그 세대 기준으로 넣는 거예요. 그리고 물론 이제 예비 신혼부부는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가, 그러니까 세대 구성원 모두가 이제 무주택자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나중에 예비 신혼부부 신청해서 주택이 있는 분들과 같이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주택자 세대 구성원 모두 무주택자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자, 그리고 청약통장은 뒤에 또 얘기하겠지만은 일단 공고일 당시까지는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는데, 음, 일단 입 당첨이 되잖아요. 그 입주 전까지는 예, 청년우대형이라든가 종합저축, 예, 청약저축, 청약예금 해당 안 됩니다. 이거는 예, 공공임대, 임대주택이기 때문에 예, 이제 요렇게 요거로 일단 이건 어쨌든 기존에 이제 청약예금 가지고 있다, 있다는 그게 안 된다는 거고요. 일단 요런 거 지금은 이제 청약예금 이제 가입을 안 받으니까 예, 요런 거 가입해서 예, 입주, 그러니까 증명을 하라는 겁니다. 입주 전까지 가입했다는 거. 물론 한부모 가정은 예, 본인 거를 하면 되겠죠. 본인이 없어도 지금 되지만은 나 입주 전까지는 예, 청약통장을 만들어서 증명을 해라. 이 얘기입니다. 예비 신혼부부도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혼부부 계층 무주택 세대 구성원 나왔죠. 예. 여기 이제 공고문을 보시면 이제 행복주택 이런 얘기 쭉쭉 나올 거예요. 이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란 뭐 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해당 세대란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아까 위에 써 있었어요. 해당 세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해당 세대는 그 전체가 무주택 구성원을 말한다는 얘기예요. 예비 신혼부부도 혼인으로 구성된 세대 모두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좀 정확히 이걸 이제 인지를 하고 가셔야 돼요. 이 부분을. 예, 이게 항상 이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이런 게 계속 따라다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걸 잘못 입력해갖고 당첨이 돼도 부적격 처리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무주택 세대 구성원 이 내용 좀 한번 꼭 확인해 보시고요. 같이 보시면 돼요. 같이. 잠깐만요. 음. 이 내용하고 이제 이런 공고문 보시면서 요거를 제 거를 같이 여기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거 보시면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 요렇게 따지면 되는구나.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 이제 항상 나오면서 예, 또 나오는 게 이제 여기서 이제 그런 얘기 나와요. 이제 그 주택 소유 판정. 주택이 있어도 주택이 없는 거로 봐주겠다는 거죠. 그거는 무주택, 그거는 지금 제가 앞에서 다루지 않았는데 청년계층, 대학생계층 그것도 포함될 거고요. 그러면 여기 이제 또 이렇게 막 나옵니다. 분양권부터 해서 뭐는 주택수 이거는 포함 안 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무주택으로 간주한다. 예, 그 내용은 어디요? 잠깐만요. 여기. 예, 분양청약. 이게 이제 제가 이 영상에 여기 올려놓은 거예요. 요걸 참고하시고 공고문 같은 거 꼭 확인하세요. 나오면은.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내용 보시면은 예, 좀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얘기는 뭐냐면은 여기 보세요. 이제 이렇게 해서 아, 무주택으로 내가 어, 자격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이런 조건이 주택 소유를 안 보는 경우로 이제 들어가게 돼서 그렇더라도 자산 기준 있었죠? 이억 팔천. 예, 그 자산가액에는 포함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무주택으로 인정을 받더라도. 예, 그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아, 행복주택 이제 예비신혼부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예비신혼부부가 이거를 신청을 하실 때는 두 분 중에 한 명을 일단 대표로 지정해서 이제 신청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대표 신청자는 나중에 이제 당첨되고 계약 때 이제 여기서 어떤 변경을 안 해준대요. 변경이 불가하니까, 어, 일단 알아서 그때 잘 누가 할 건지 미리 판단해서 신청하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그 일단 예비 신혼부부는 제가 그랬죠. 여기 앞에서 계속 얘기했잖아요. 이제 결혼하고 구성할 세대, 세대 조건으로 본다고 그랬잖아요. 무주택이나 이런 거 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 그래서 어 일단 그 공급 신청할 때는 그 명단 누구누구랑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걸 제출해야 되고요. 그리고 입주 전까지는 요 제출한 내용들 있죠. 요거를 이제 혼인관계 증명서라든가 가족관계 증명서 통해서 일단 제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사실 여부. 그리고 만약에 그 여기 대표 신청자하고 아직 예비 배우자가 같이 또 등본에 안 있더라도 그러면 그건 각각 제출하라는 거예요. 각각 주민등록등본 이런 거를 각각 제출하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꼭 제출하시라는 거예요. 입주 전까지 예비 신혼부부들은. 그리고 어 일단 이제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 이게 신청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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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다 했잖아요. 근데 나중에 입주할 때 그 서로 부부 가구원 수 명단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예, 별도의 통지 없이요. 예, 이거 강조를 했네요. 별도의 통지 없이 임대차 계약 무효 처리된답니다. 통지도 안 해준대요, 그냥. <laughs> 예, 그러니까 요런 거 어쨌든 구성할 세대에 이런 거 잘 보셔서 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유는 뭐냐면은 어렵게 어렵게 뽑아놨는데 <laughs> 예, 어쨌든 이거 그러니까 처음에 신청할 때랑 똑같이 이제 입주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도 당첨자 선정 방법 볼게요. 예. 예, 요거는 제가 같은 예로 계속 지금 끌고 오는 거예요. 끌고 오는 거고, 우리 청년계층부터 해서 다. 자, 이것도 일 순위는 뭐냐면은, 어디 해당 건설 지역, 이제 군포시에서 만약에 그게 공급이 된다, 되죠? 거기 또 어디가 된다고 그랬지? 연접지역도 된다고 그랬죠? 예. 그럼 여기서 군포시랑 지금 딱 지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연접된 거 안양시하고 안산시하고 의왕시로 이렇게 둘러쳐져 있을 거예요. 여기에 이제 거주하신 분이나 또 소득 근거지. 그러니까 그 행복주택 나타난 그게 있어요. 일자리가 내가 여기 있다. 그러면 이제 그거로도 가능한 거예요. 그 소득 근거지 갖고도. 예. 그렇게 될 때 예, 일 순위 해당하고 그 외에는 그 연접지역 외 지역. 예. 경기 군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외 지역은 서울시, 인천광역시, 군포시, 안양시, 안산시 이 외 지역이 되고요. 삼 순위는 그, 그 외 기타 지역이고요. 예, 여기에서 말하는 소득 근거지는 어디냐면 제가 이제 일일 일을 할 거 아니에요. 아, 일을 할 때 이제 원래는 이제 거기 사업자 등록증 거기 소재지가 있거든요. 어디다. 근데 원래 원칙은 이거로 보는데 실제 뭐 어디 파견 간다, 파견이 될 수도 있죠. 근무지가. 예, 어디 그 지금 서울에서 했다고 그래도 저 경기나 뭐 대전 이런 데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쪽 주소지에서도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음, 이게 소득 근거지니까 거기가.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마 회사에 의해서 재직증명서나 근로계약서 이런 거를 통해서 실제 이제 근무지가 거기 표시돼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 인정을 해주겠다. 그 내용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경쟁 시는 어떻게 하겠다? 같이 몰렸을 때, 예, 추첨으로, 예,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이제 청약통장 조건, 예, 앞에 잠깐 언급드렸는데 이건 신혼부부 행복주택의 경우에 한한 거예요. 이거는 신혼부부 계층 같은 경우는 예비 신혼부부도 그렇고 한부모 가족도 그렇고 공고일 당시에 당장 청약통장은 없어도 되시지만 일단 당첨이 되시면은 예, 일단 그 가입 사실을 이제 입주 전까지 증명을 해야 됩니다. 입주 전까지 통장 사본을 이렇게 뭐 제출해서 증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혼부부 계층 거주기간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자녀가 없으시면은 육 년은 어쨌든 보장이 됩니다. 물론 중간에 이제 소득이 조금 늘어나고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음, 보증금이나 임대료 조금 상승되는 부분이 있고, 또 너무 많이 벌게 되면은 예, 그거는 제가 이제 별도로 제가 다룰 내용이니까요. 어쨌든 육 년이고 자녀 한 명을 둔 분은 만약에 팔 년까지 가능합니다. 두 명 이상은 최대 십 년까지. 예. 그러니까 자녀 수에 따라 최대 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다. 예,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어떻게 이번 시간에는 그 신혼부부 계층 관련된 내용을 좀 다뤄봤습니다. 행복주택. 예, 좀 어떻게 이해하시는데 크게 어렵진 않죠? 예, 근데 처음에 이제 공고문 같은 거 보면 조금 헷갈려요. 헷갈린데 제 내용 이렇게 듣고 보시면은, 예, 음, 공고문 보시면은 좀 더 알기 쉽게 접근이 가능할 거예요. 예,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예, 구독이나, 예, 추천 부탁드리고요. 예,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